나이스인데?
나이스.
뭐지?
나이스, 나이스.
아!
와.
기습 공격 적이 접근한다.
김더비 바로
한번 정리, 한번 정리했어. 천천히, 천천히.
첫 번째 스쿼드가 제거되었습니다.
말 못하게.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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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천천히, 천천히.
적 스쿼드를 전멸시키기 직전입니다.
잡았어?
누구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씨, 아, 나 모파테 죽었어. 아이씨.
제가 당신을 인도할게요.
회복이 필요해.
쓰러져버려.
일어나.
아군 절반이 쓰러졌습니다.
나이스.
찍어버리지.
와.
부활한다.
살린다.
우리도 여기 가서 살리는데.
심연의 거대 괴수가 출현했습니다. 적 위치를 탐지합니다.
내 그림자를 보낸다.
저희를 구원하소서! 경고. 폭풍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보는데?
제가 당신을 인도할게요.
아, 씨.
아, 근데 피가 없는데.
베이스 캠프 시야에 적이 탐지되었습니다. 당했어. 달빛은 희망 속에서 가장 밝게 빛나죠.
까비다.
나이스.
나이스인데?
나이스.
오오오오오오.
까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와!
털어버렸어.
와.
이걸 이겨.
와, 나이스.
와.
인정, 인정.
미쳤다.